개념이 정확히 쓰셔야 되니까. 고정체는 상태라겠습니다. 상태. 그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
네.
고정체 그러면 상태야 딱 그냥. 유동체는 뭐라 했어요? 그 사람이 심리라겠죠.
이,
마음, 욕구, 심리다 그랬고, 활성용은 액션 상황이라겠죠. 그 다음에 지지를 보고 어느 환경, 어, 외궁이라겠죠. 외궁 들어와 있는 어느 공간과 연관이 돼 있는 무슨 일이냐 하는 부분하고, 그 내부 공간, 그러니까 보여지지 않는 심리 상황이라든가 내용들이 어떤 것이 있느냐, 그걸 볼 수 있는 것이 내궁 지지다 했어요. 이제 그거를 정확히 이해를 하시면, 그게 빨리빨리 돌아가기 시작하시면 이제 구성 갖고 얘기를 하는 거야 또 이제. 근데 제가 해보니까 재밌어요. 구성 갖고 얘기하면. <laughs> 어떤 아줌마가 토요일 날인가 왔는데 의사 선생님이냐 하고 묻더라고. 의사 선생님이냐. 네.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는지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프린트물을 드렸죠?
네.
쓰는 속도들이 느리셔가지고 이거 용, 그 그래도 한 번씩 써보세요. 써보셔야 되니까.
그거 읽어 맨 앞장에 먼저 여러 장 들어가지고
어, 이번에는 무신생오 공상 중 낙상했다. 괜찮겠느냐? 네, 그거 지금.
무신세요?
예, 무신생오.
그게 적혀있어요. 공사중 낙상 괜찮겠는가?
무신, 무신.
이게 이천십삼 년도 판인데 십삼 년 칠월 십일 이시.
신시라고 돼 있네.
신시예요? 네, 신시네. 이게 그 역둔 기간이거든요. 그러니까 역둔하고 양둔 역둔 해드렸죠. 양둔이라는 것은 양둔하고 이제 그 동지하고 하지를 기점으로 나누는데, 동지가 보통 십이월, 양력 십이월 이십이일경이고 하지는 보통 유월 이십이일경이에요. 근데 구성학은 음양, 일 년을 통틀어서 음양으로 나누면 동지와 하지로 나눠지는데, 그 동짓날, 하짓날 이게 바뀌는 게 아니고 동지나 하지하고 가까운, 앞뒤로 가까운 갑자날이 바뀌는 거야, 구성학은. 그래서 요 부분은 그 하지 유월 이십이일 이후잖아요, 그죠?
네.
이후면서 가까운 갑자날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역, 역순이에요, 역순. 역순이면 그 숫자는 똑같이 돌아갑니다. 지지가 반대로 가는 거야. 반대로.
시월.
자, 방금 보시면 <clears throat> 처음에 이제 습관처럼 일 번 본체를 본다 그랬어요. 이 번 뭐 본다?
네.
유동체를 본다.
음.
삼 번은 활성형을 본다 그랬어요.
활성. 음.
활용과 여기와 요 공간이 깨졌느냐를 보는 거예요. 요 공간이 깨졌느냐, 여기와 깨진 곳과 연결된 곳이 뭐냐, 깨진 곳과 연결된 거, 요 문제가 내방자가 궁금해하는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방점 요걸로 치시는 거야. 그러니까 본체가 깨졌으면 그 깨진 문제, 유동체가 깨졌으면 유동체가 깨진 문제, 또 활용이 깨졌으면 활용이 깨진 문제예요. 그것이 문제가 없다. 세 가지가 문제가 없다. 세 가지가 문제가 없으면 다른 공간이 깨진 게 분명히 구성하게 나와요. 어디가 깨져 있단 말이야. 깨진 곳과 잘못된 곳과 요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어, 어느 자리에서 연결이 돼 있느냐, 같이 붙어 있느냐, 동의하고 있냐, 피동의하고 있냐, 그걸 봤을 때 그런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 때문에 손님이 온다는 거예요. 그게 내방점을 치는 비법이에요. 아셨죠?
네.
자, 요 상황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물어본 게 아니고 그 낙상을 했다. 낙상을 했는데 어떻게 되겠느냐? 상태가 좀 심각하다. 어떻게 되겠느냐? 그러면 무신생이니까 중궁을 봐야 되겠죠?
예.
중궁이 유동체니까 중궁 상황을 봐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띠를 봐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오란 숫자가 어떻게 되느냐, 요걸 갖고 일단 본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 중궁을 보는 거예요. 중궁 이제 상태를 보는 거예요. 실은 하자가 없는 것 같아. 근데 지금 뭐가 들어왔어요?
와서
오왕살.
오황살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이 본체를 볼 때는 내가 내 체에 들어갔으니까 요거 본체를 볼 때는 오는 오황살이야 그냥.
예.
그렇게 보는 거예요. 두 개가 겹쳤을 때는. 그러면 오늘 하, 오늘 오황살이 들었으니까 오황살은 뭐라 했어요? 건강에서 보면 암, 죽음, 귀신 이걸 뜻하는 거야.
아, 고주병. 음. 음.
암, 죽음, 귀신이다. 암, 죽음, 귀신이 나한테 들어왔다 이 뜻이야. 그러니까 오늘 재수가 없으면 죽을 수도 있는 명반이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내 몸체에, 내 몸체에 내가 들어왔다는 게 아니고 내 몸체를 얘기할 때는 오는 다시 오황살로 추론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내 몸체에 귀신이 들어왔다, 저승사자가 들어왔다 이 뜻이에요. 죽음이 들어왔다.
그 다음에 그 중궁의 안파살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중궁은 안파살이 안 들어오잖아요. 그죠?
예.
안파가 안 붙잖아요.
네.
붙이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붙이냐면 남자는 이쪽 궁에서 끌어오는 것이고 여자는 공궁에서 끌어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그러면 칠은 무사한데, 그죠? 칠은 무사한데 지금 간궁에 뭐가 붙었어요? 파살의 공망이죠?
네.
그럼 여기에 뭐가 붙었다는 얘기야? 파살 상태라는 얘기야, 이게.
맞습니다.
음.
다시 해드립니다.
예.
중궁은 안파를 몰라. 오왕은 들어올 수 있는데 다른 것은 암겁이나 파살은 안 들어와요. 그죠?
예.
대충살 같은 게 안 들어와, 중궁은.
예.
근데 남자일 때와 여자일 때 중궁에 파살의 개념이 있느냐, 오왕 그 암겁살의 개념이 있느냐, 이걸 볼 때는 남자 같은 경우는 강궁이 깨져 있으면 강궁 파살이 따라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자 같은 경우는 요쪽 부위, 공궁 부위에서 따라 들어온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야.
예.
그러면 이게 뭐가 붙은 거예요 지금?
파스, 파사.
칠이 파살 붙었다는 얘기야. 파살. 그럼 칠이라는 개념은 뭐냐? 칠이라는 개념은 그 정형외과 개념이에요. 칠이라는 것은 구강에 관계된 거라겠습니다.
예.
입 안에 치아라든가 구강구조에 관계된 것이고 정형외과에 관계된 거다 그랬어요. 그 다음에 심리적으로는 불안하다 이런 뜻이야. 불안, 우울증 그런 게 와요. 불안함, 우울증. 원래는 행복하다, 기쁘다라는 뜻이죠.
네.
행복하다, 기쁘다는 뜻인데 반대 현상으로 생, 그 만들어내면 불행함, 우울함 이런 게 되는 거예요. 불안하다, 우울하다. 그 다음에 그 뭔가 깨지어 있는 거, 뭐 금속 조각, 뼈 조각, 깨진 거, 틈새가 벌어진 거, 깨져서 균열이 간 거, 이런 글자예요. 칠이라는 것이 나쁘게 표현될 때는. 그래서 뭔가 깨질 일이 있다든가 불안하다든가 우울하다든가 이런 상태란 얘기예요. 건강으로 본다, 볼 때는. 그래서 난 잘 모르겠어. 그러면 그냥 칠이 하자가 파살이 하나 붙었구나, 불안한 상태다, 불행한 상태다, 이렇게만 읽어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잘 모르면.
예.
아, 그 상태에서 오왕살이 하나 들어왔으니까 지금 중궁이 파괴돼 있는 거죠.
예.
네.
중궁 본체가 지금 파괴돼 있는 거야. 본체에 보니까 뭐가 들어왔냐? 쉽게 얘기하면 오왕살이 들어와 있다는 얘기야. 오왕살. 그죠?
네.
어, 죽을 일이 있다, 아프다, 상태가 나쁘다, 고질적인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됐을 때 이 사람이 여기가 말짱해도 여기가 말짱해도 여기가 깨진 경우, 아니면 여기가 깨졌는데 여기가 말짱할 경우에 모왕살 불가 오늘 이 양반이 몸체가 작동하지 않는 상태다라는 얘기야. 몸체가 작동하지 않는 상태, 죽은 상태다. 그 상황에서 그 일시반의 유동체가 어떻게 되냐 잘 보셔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유동체 보니까 어디 들어왔어요?
중국, 중국, 예,
중궁 들어왔죠. 오늘 중궁 들어왔다는 얘기는 작동하지 않는다야.
예, 예, 예.
공망 맞아도 작동하지 않는다야. 매갈이 없다, 작동하지 않는다. 오늘 죽는 날인데, 오늘 하자가 생겨서 죽는 날인데 당시간 내 마음도 영혼도 죽었다 이 뜻이에요. 지금 죽었다. 그래서 불행하다, 깨졌다 이 뜻이에요. 그냥 칠이라는 걸 해석 못하면 그냥 칠이라는 것이 그 칠이라는 것이 건강상의 정형외과 깨진다, 금속 조각, 뼈 조각, 균열이 갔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고, 심리적으로 볼 때는 불행하다, 우울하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 단어 숫자들의 의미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계속 그 책자 드린 거 읽어보시고 여기 공부하시면서 하나씩 해드리면 그때 그냥 머릿속에 넣어놓으세요. 불행합니다. 그 반대쪽에 있는 여기 이 구성학은 이쪽 공간, 이쪽 공간, 이쪽 공간이 다 서로 그 표리관계에 있어요. 여기서 우울함, 불행함 이런 상태라면 여기는 그것이 밖으로 드러난 거, 히스테리, 성격장애 뭐 이런 거 안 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요 상태에서 오늘 체가 완전히 망가졌는데, 본체가 망가졌는데 유동체 시반에 보니까 작동하지 않더라. 이제 영혼이 죽었더라 이 뜻이야. 마음이 죽었더라. 자, 그러면 이것이 확장되면 문제가 되는 거죠. 확장되면 문제가 되는데 일공이 어떻게 됐어요? 일, 유동체가 공망이지요.
공망, 예,
그러면 당시간 작동이 안 되는 사람이 오늘 죽었고 오늘 영혼이 공망 맞아버렸네. 요거는 거의 사망명반이에요. 이런 것들은. 지난주 사망명반 두 개인가 했죠?
예.
그 케이스가 비슷하죠? 어, 이런 것은 사망명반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그 병원으로 후송했으나 사망한 명반이고요. 전에 여기서 공부하시던 분인데 동생분이에요, 동생분. 자, 요 술은 어떻게, 오늘 어떻게 올 것이냐, 오라는 것은 요 자리는 삼이라는 자리, 삼자리라는 것은 어떤 자리냐면 기겁하는 자리, 깜짝 놀라는 자리야.
깜짝 놀래. 예.
갑작스럽게 뭔가 현상이 생기는 자리, 깜짝 놀라는 자리다. 자, 깜짝 놀랄 일이 있었다 이 뜻이야. 갑작스럽게 깜짝 놀랄 일이 있었다 이 뜻이 되는 거야. 근데 외부 공간이, 외부 공간.